네, 안녕하세요. 어느덧 팔월 초하루입니다. 그 지금 어, 이틀간, 지난 이틀간은 이제 편지 두 번 보내주셨, 두 번째 편지 보내주셨던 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편지 있는 편지를 다 보내주셨던 분들에 대한 답을 제가 드렸을 때 제 마음은 정말 어떻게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밀린 빚을 다 갚았던 것 같은 통쾌함, 그리고 뭔가 어, 마치 내가 어, 약사여래처럼 그 다른 분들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주려고 했던 것을 마쳤던 것 같은 기쁨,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이제 또 세 장의 편지가 있었고, 세 장 편지 내용 어떤 건 길고 어떤 건 짧고, 짧았지만 다들 어떤 소중한 의미를 갖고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다 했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한 분 빼먹은 분이 있었었어요. 어, 제가 어, 그때 창원보살님 거도 어, 따로 서랍에 갖고 있다가 잊어버렸다가 나중에 해드렸고, 이분 거도 다른 서랍에 제가 있는데 오늘 이제 어제 본 거죠. 편지는 여섯 장이나 됐고요. 근데 계속 이렇게 따밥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저한테 다시 한번 말씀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이 글을 그, 쓰게 된 사연은 무작정 전화하는 것보다 소장님께서 조금이라도 저를 알아야 저를 만나 주시든지 전화해 주시든지 할 것 같아서입니다. 작년 십이월 십일 날 받았는데 어제 전화드렸어요. 제 글은 단순 호기심에 쓴 것도 아니고 제 인생을, 어, 제 인생을 보고 누구한테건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쓴 글이니 바쁘시지만 끝까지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편지였어요. 한번 읽었는데 감당이 안 됐고, 어제는 이분 편지에 대한 답을 이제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뭐냐면 이분은 이제 따밥사모 공부를 하신 것도 아니고, 어, 작년 동안고 때만 하셨나 봐요. 그 동안고 때 하시게 된 배경은 어, BBS 방송에서 하는 부자 양성 프로젝트 약사경을 보고 하신 거죠. 제가 고백드린다는 게 그거예요. 약사경에, 약사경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 에, 음, 어디 있나? 이건 음, 이시 이시 중중 유일보살 마하살 명활 구탈 직종자기 편단 우견 우술 착지 합장향불 백원. 어, 무슨 소리냐면 그게 이제 그때 대중보살 대중 가운데 한 보살 마하살이 있었으니 이름을 구탈이라고 하였다. 그러니까 해탈을 구한다 이거죠. 문제 해결을 구한다 이거죠. 보살 이름이 문제 해결을 구하는 보살이 있었는데 곧 자리에서 일어나 바른 어깨를 벗어매고 바른 무릎을, 무릎을 땅에 대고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례했다. 제가 이 구절에 나오는 것 때문에 통광스님, 조계종 역경위원장이었던 통광스님, 그 다음에 동국역경원장이었던 그 우리 월운스님, 어, 두 분 다 이제 한지본처 하셨죠. 그리고 또 지금 이 젊으신 스님 중에 최고인 우리 원순 스님께까지 쫓아가가지고 이거를 물었는데, 월운 스님 여기 어떤 구절이냐면요. 세존이시여, 이 다음 상법 세상이 될 무렵 만약 중생들이 갖은 병고에 시달려 몸이 여의고 음식을 먹지 못하며 목구멍과 입술이 마르고 시력이 아주 어두워 죽을 상이 앞에 나타난다면 부모 권속들과 친지들이 슬퍼하고 울면서 둘러앉을 것이며 자신은 그 자리에 누웠어도 염라왕의 사자가 그의 신식을 이끌어 염라왕의 처소로 가려는 것이 보일 것이옵니다. 모든 중생은 그 태어남과 더불어 신식이 같이 있으므로 그가 지은 바 선악의 업에 따라 그 신식에 빠짐없이 기록되어 염라왕에게 바쳐지면 왕은 바로 법에 의거하여 그들의 소행을 묻고 죄와 복을 따라 처단할 것이옵니다. 이 신식이라는 구절인데요. 신신자의 의식 시자, 신의 신령스러운 의식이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신령스러운 의식인데 이게 모든 중생의 심식은 영묘하고 부사의한 뜻이다. 이렇게 청화스님이 써두셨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어떤 또 이제 법사님한테 물어보니까 당신 이제 약사경해? 그게 어깨 너머 지킴이야. 거의 구생신이라고 나오는 게 그게 어깨 너머 지킴이고 그게 구생신이야. 이렇게 해석을 하셨고, 월, 어, 월은 스님께서도 그거를 신이라는 단어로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고, 통광 스님께서도 그렇게 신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원순 스님은 아니셨어요. 신령스러운 의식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신식을.
신령스러운 의식이 정답이었어요. 원순 스님 해석이 정답이었어요. 그 여기서 말하는 신식은 왜 그러냐면 우리의 신식은 영혼과 같이 있거든요. 영혼 깊숙한 곳에 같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신식을 신으로 생각하신 그 한 분의 법사님과 통광스님, 월운스님, 예, 맞아요. 그런데 그 형태만 보고서 제가 어, 이, 이 약사경, 약사경을 BBS에서 할 때 BBS 직원들이 피디를 어떻게 그런 무속경전 같은 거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비난을 했다고요. 그분들도 저처럼 껍데기만 본 거죠. 저는 용기를 가지고 아무튼 밀어붙였고 그랬는데 그 껍데기 속에 이제 공부를 좀 공부가 좀 이제 저도 세월이 흘러서 알고 나니까 아, 참나구나. 원순 스님 해석이 맞았구나. 그러니까 오늘 이제 그 종범 스님께서 종범 스님께서 일체 동광분을 어, 중생의 입장에서 일체 동관분, 유관, 천안, 해안, 법안, 불안을 해석해 주신 게 있고, 그 다음에 공부인의 입장에서 유관, 천안, 해안, 법안, 불안을 해석하신 거가 있어요. 그거 어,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런 것처럼 이거를 신의 입장에서 해석, 신이라는 구절로 생각할 수도 있고 신령스러운 의식이라고 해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나이가 사십이 넘으신 분이라면 원순 스님 해석이 맞아요. 신령스러운 의식, 참나, 진짜나, 주인공, 내 안에 뭐 그리스도, 불성, 성품, 이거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저는 그러지를 못했었어요. 굉장히 오랫동안. 그걸 고백 드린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어제 올렸던 영상, 그 신들의 정원, 마음의 정원, 민간 정원 하시겠다는 분, 이분 뭐 제가 이십 분 내로 이걸 답을 하려니까 다 못하잖아요. 이분 편지에 이분이 이제 미스 때 어떤 고생을 하시고 어떤 환경에 계셨는지는 저한테 말씀을 다 해주셨고 편지로 보내주셨고, 그리고 결혼 후에도 이제 어떤 사기도 당하고 소송도 당하고 어려운 일들도 막 밀려왔을 때 그때 어떤 이유인지 모르고 절에 다니고 따밥도 가입하고 공부하고 그래갖고 그런 그렇게 불균형 상태에 있던 게 다 균형이 됐죠. 또 남편분도 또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균형이 왔죠. 그랬는데 딸이 왜 그런, 딸이 미국에 중학교 때 가가지고 대학교 사 학년 때 취직도 됐는데 트럼프가 코로나도 있었고 트럼프가 외국인들은 다 가 이래갖고 오니까 완전히 뭐 인생 자체가 꼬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딸이 괴로우니까 엄마도 괴롭고 그런 역경계가 왔죠. 왜 왔죠? 옛날에는 해결이 됐, 옛날에는 해결이 됐는데 두 번째 왜 왔죠? 답부터 말씀드리고 지나가면 두려움을 해결을 안 한 거예요. 처음에 막 아무것도 모르고 막 절에 다니고 막 어, 금강경 만독하고 막 어, 저 백팔 배 하고 막 오 년간 뭐 하고 쭉 하고 이게 그러면서 자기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두려움을 그 가슴 벅차오르는 불교의 환희심으로 넘어왔던 거예요. 그런데 그 두려움을 근원적으로 발본색원을 못했어요. 지금 편지 보내신 분들 백 퍼센트 다 그 문제에 걸려있고 저도 그 문제에 걸려있고 오늘 편지 보내신 분도 이걸 먼저 아시고 하십시오. 제가 먼저 약사경을 들리고 두려움을 해결, 이분도 불교를 안 지가 얼마 안 돼요. 오늘 편지 보내주신 분도. 그래갖고 불교를 공부해서 막 어려움이 풀렸어요. 근데 근본적인 문제는 안 풀려요. 어떻게 하면 풀리느냐? 두려움이 해결될 때 풀려요. 자, 그래서 음, 그거를 그러니까 신식을 약사경의 부자양성 프로젝트에 나오는 신식을 사실은 그게 참나예요. 참나인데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제가 어, BBS 방송에서도 자세히, 자세히 말씀 못 드렸고 더구나 저랑 십 년 이상 같이 공부하신 분들에게도 말씀을 못 드렸죠. 몰랐으니까. 근데 이젠 알고 확인도 했으니까. 아무튼 여섯 장에 대한 편지를 보면 이분은 말띠시고 약간 언어장애가 있으시고 남편도 몸이 좀 불편하신 상태에서 결혼을 했고 아들을 셋 낳았는데 그들 중에 둘은 먼저 보내고 셋째는 어, 이천이십 작년 일월 달에 입대를 했으니까 지금은 제대 뭐 이제 곧 하겠든지 하든지 하겠죠. 그런 상황이고 이천십오 년도 시어머니 쓰러지셔서 치매가 오고 남, 그, 치매 오신 시어머니 계속 모시고 오 년 간병하고 남편까지 뇌경색이 와서 고생이라는 고생은 다 하셨는데 이제 시어머니는 이천이십이 년에 돌아가셨고 생각해보고 뒤돌아보면 결혼 이십오 년간 불행이라는 불행은 다 겪었다. 정말 앞날 희망은 아무것도 없고 어, 세 번째 군대 간 아들, 그 아들을 위해서 생존한다는 기분이었다. 삼 년 전에 그러다가 불교를 알게 됐다. 불교대학을 다니고 어떤 분들 소개로 어두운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의 인생이 안 좋은 내 생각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음을 알게 되었다. 이거는 아니에요. 아, 이 보살님, 천구백육십육 년생 보살님 영혼이 이 공부를 그 제가요, 아, 이, 이 고생한 거는 내가 안 좋은 생각을 해서 내가 그렇게 어렵다가 아니에요. 이십오 년간 불행은 나의 영혼이 체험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영혼이 있고 거짓나가 있고 참나가 있어요. 그게 삼혼이에요. 영혼, 거짓나, 참나. 영혼은 그냥 단지 그 체험을 통해서 배우고 싶은 게 있었었어요. 전생의 어떤 균형을. 물론 전생의 균형을 맞추려다가 보니까 업으로 봐도 뭐 괜찮긴 해요. 그렇지만 내가 안 좋은 생각을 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혀 안 돼요. 문제의 원인을 몰랐구나. 아, 내가 겪었던 언어장애가 있었고 남편도 좀 그랬고 아들 둘도 그랬고 뭐 시어머니 여러 가지 뭐 돈 여러 가지가 다가 오, 영혼, 나의 영혼이 지난 생에서부터 이번 생에 올 때 이런 가정 환경, 이런 신체, 이런, 이런 모든 환경을 다 계획했던 거구나. 아, 알았어. 그러면 이 공, 영혼이 공부하려고 했던 거니까 이 공부를 조기 실업, 조기 졸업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서 불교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안 좋은 생각이 나를 힘들게 만들었다라는 거는 해석을 잘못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환희심이 넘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내가 그렇게 새로 태어난 해다. 겉은 바뀐 것이 없지만 속은 바뀌었다고 생각한다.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 어제 그 옛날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그래갖고 오 년 동안 그걸 했는데 다시 딸 문제로 내가 힘들어진 거는 근본 문제를, 근본 문제를 해결 안 했기 때문에 나타난 거라는 거죠. 이분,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막 불교 믿고 할 때 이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이분께서 이제 아, 이렇구나, 내가 새로 태어났구나, 이 환희심이 두려움과 균형을 이뤄가지고 일이 뭔가 풀리는 듯한 모습이 나타나요. 그래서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들의 책도 보고 금강경도 공부하고 아, 이게 세상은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이구나라는 환희심이 막 생겨요. 이 환희심이 왜 생기느냐? 환희심이 두려움을 덮은 거예요. 환희심이 두려움을 극복한 거예요. 그래서 생겨요. 그런데 우리 왜 한계 효용 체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환희심이건 즐거움이건 뭐 돈이건 뭐 암만 좋은 거건 시간이 지나가면 시들해지잖아요. 그러면서 이 환희심이 시들해져요. 두려움은 그대로 있는데. 그래서 그 두려움이 자기 자신의 존재를 다시 한번 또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 나타나요. 그래서 어제 보살님은 그게 딸의 모습으로 나타난 거고, 이거를 해결, 그거를 해결하게 되면 그분은 민간 정원 등록하는 건 금세 돼요. 똑같아요. 이건, 이건 제가 저희 체험이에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다행히 환희심으로 두려움과 불행을 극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환희심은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든다. 그때 두려움은 본래 자기 모습으로 나온다. 생각해보니 나의 힘들었던 모든 삶은 남이 겪어보지 못할 엄청난 공부를 하는 것 아닌가. 예, 맞아요. 마, 맞아요. 그렇지만 어, 아니에요. 어, 남들도 아, 보살님은 형태적으로 힘드, 이 보살님께서, 이 회원님께서는 형태적으로 힘든, 신체적 뭐 이런 거로 힘든 거지만 어느 형태고 내용은 남도, 남들도 엄청난 공부를 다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좋은 생각으로 기도하고 목표 정하고 조그마한 목표 이런 게 다 성취가 되고 도와주는 인연도 나타나고 돈도 생기고 그런 신기함의 연속이 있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신기함이 신기한 것이 아니, 거 아니고 자연의 법칙임을 알게 되었다. 이분의 자연이라는 거는요, 베풀, 베풀자예요. 베풀자. 그리고 꽃연이에요. 이분은 이러, 이분뿐만 아니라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이, 이런 기도나 교회도 마찬가지면 이런 걸 하게 되면 이 자연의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 막 왜 자기 애가 고삼이 되거나 이러면은 왠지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잖아요. 착하게 사, 살아야 된다라는 게 뭐예요? 누구한테 막 이렇게 양보하고 참고 그러잖아요. 묘행을 해요. 자기, 자기 애가 고삼이 되거나 뭐가 힘들면 이분은 법명이 자연이에요. 묘행. 그러면서 막 그렇게 힘들고 신체적으로 힘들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가정적으로 힘들었는데 불교 만나고 나면서 나쁜 생각을 좋은 생각으로 목표 없던 것이 목표 있고 막 이렇게 하면 이게 법명대로 자연을 딱 하신 거예요, 이분이. 근데 이 법명은 금강경을 가르쳐 주신 분이 주신 거래요. 법명이 대자연, 베풀자의 꽃연. 너 금강경 제사 분에 묘행무주를 해. 이렇게 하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지금 이렇게까지 왔어요, 이분은. 그러니까 지금 막 뭐 인연도 나타나고 돈도 생기고 신기한 일이 생겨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아니, 아니라는 거죠. 이 돌아가신 노스님 말씀이 맞아요. 안 쓰고 있던 자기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김원수 법사님 금강경 강의가 또 마음에 와서 금강경에 푹 빠졌고, 그러다가 보니까 어, 이 노스님과 김원수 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문제의 한 칠십 퍼센트는 해결됐고, 음, 아, 그러니까 나머지는 금강경으로 어, 삶이 이해가 되셨대요. 아, 정말 이 말이 이분의 영혼이 삶이 이해가 됐으면 너무 좋겠다. 근데 이, 이렇게 되면은 가만히 있는데 눈물이 나는데, 눈, 누가 우는 건지도 모르게 눈물이 나요. 진짜로 자기 삶이 이해가 되면. 왜? 가짜 자기와 진짜 자기에게서 헤매던 영혼이 길을 찾으면 눈물이 나요. 그게 기준이에요. 참 중요해요. 그렇지만 돈이 필요했다. 그래서 어, 이해, 삶이 이해가 됐다. 이해하는 거랑 실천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저도 그렇죠. 저도 뭐 금강경이고 원각경이고 뭐 웬만한 경전 다 이해됐는데 어, 이게 제 삶에 드러나지가 않았어요. 저도 돈이 필요했었어요. 저랑 공부하시는 분들도 다 그래요. 그렇지만 나는 돈이 필요했고요. 그래서 부자양성 프로젝트를 받고 세상은 보이지 않은 끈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말에 어, 제가 강의하면서 또 잘난 척하고 이런 말을 짓거려 됐나 보죠. 어, 정답이에요. 근데 뭐 어, 뜻을 아는 거랑 입으로 짓거리는 거랑은 참 다릅니다. 테레비나 뭐 아, 아나운서나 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들이나 뜻은 모르면서 입으로 짓거려야 되는 사람들 많아요. 저도 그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제가 괴롭고 힘들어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아니죠. 그래서 나의 꿈, 나의 삶, 나의 목표가 어, 저 사람은 내 마음 어떻게 알지? 하, 뭐 우승태희가 완전히 이게 신발을 휘날리는 것처럼 짓거려 됐나 보죠. 그냥 어쩌면 알지도 몰라요. 왜 그러냐면 이 세상에 테레비로 만나건 일 대일로 만나건 자기의 거울이거든. 그러니까 제 영상 보는 사람은 저의 거울이죠. 텔레비에서 저를 보는 사람은 저의 거울을 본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백 퍼센트 자기 반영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자양성 프로젝트는 돌아가신 스님께서 만들어주신 인연인가 싶고, 또 사회생활도 안 하고 집안에서 처박혀서 살았지만 세계의 소식, 사회생활, 경제 등에 관심이 정말 많았고, 그 다음에 좋아하던 배우, 가수가 살던 곳 이런 게 텔레비에 나오면 그렇게 내가 어, 나의 의식세계는 굉장히 넓었다. 본래 그러니까 이분의 의식세계는 굉장히 넓은 그런, 이런 분들은 공부 방향만 잡으면 금세 일어나는데 정말로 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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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무슨 소리냐? 이 편지, 이 편지에 이제 이런 건 무슨 소리냐? 이, 어, 어떻게 하면 이분은 저렇게 자기가 전 세계에도 막 실제로 가볼 수도 있고 막 저, 저런데, 어, 좋아하던 가수나 배우가 살던데 이런데 실제로 가보기도 하고 즐길 수도 있고 막 해외여행도 다니고 국내 여행도 다닐 수 있느냐? 근시안적 사고를 벗어나면.
어제 어떤 회원님이 통화가 왔는데 그런 회원님이 한 다섯, 여섯 분, 열 분 계셨어요. 제가 작년에 아, 생테크 회원 비용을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올리고 불교대학 비용을 오만 원에서 칠만 원으로 올릴 때 몇 분 보살님들이 그랬어요. 소장님, 나 이 문제 해결 안 되면 그, 그 생테크 공부 못해요. 그리고 어제 소장님, 나 지금 이 문제 해결 안 되면 주인공 공부가 안 돼요. 근데요, 주인공 공부하라고 그 문제가 들어온 건데, 생테크 공부하라고 그 문제가 들어온 건데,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주인공 공부, 나 이 문제 해결 안 되면 주인공 공부 못해요. 무슨 소리죠? 근시안이라는 거죠. 나 이거, 나 이 문제 해결 안 되면 생테크 못해요. 무슨 소리죠? 근시안이라는 거죠. 여기 보살님은 자기 의식세계는 굉장히 넓어요. 그런데 나의 몸, 남편의 건강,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제적 삶에 묶여 있는 거예요. 이거 영혼이, 영혼, 자기 영혼이 자기한테 경고를 보내고 있는 건데 이거 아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받아들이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어제 조, 어제 전화 주셨던 분들과 생테크 초반에 저한테 얘기하셨던 분들한테 제가 한마디도 못했어요. 힘들기 때문에 그거를 받아들이기가. 근데 그거 받아들이시면 그 사람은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돈은 당연히 들어오죠. 그, 그동, 그러면서 주식 부동산도 센데였고 남편 몰래 투자도 해서 돈도 벌었고 막 모든 일이 꿈만 같아서 믿기지 않는 지금 이제 이런 상태로 오신 거죠. 소장님과 인연은 오직 유튜버 인연인데 스님도 아닌 사람이 어떨 때는 스님보다 더 잘 설명을 해주시네요. 스님들보다 고생을 더 많이 했나 보죠. 뭐 좋아요. 몇십 년을 절에 다녀도 절에 안 다닌 사람보다 못한 사람 많이 보았어요. 저는 그러기 싫어요. 예, 이런 사람 뭐 저희 집안에도 많아요. 이 보살님 음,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다. 난 오십칠 세지만 그리고 여자고 몸도 안 좋지만 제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소장님께서 저에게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시면 저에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불교대학이라도 가입하세요. 뭐 돈은 나중에 내셔도 돼요. 왜냐? 두려움을 극복하는 게 자기가 자기를 가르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 십 개월 걸렸어요. 제가 저를 가르치는데.
부자 양성 프로젝트 아직도 유효한 것이죠? 네, 제가 이거 사기친 것 같아갖고 어, 어쩌면 제 인생은 부자 양성과 부자 완성 두 가지를 다 맞춰야지 저는 어, 죽어서도 편하게 될 것 같아요. 아직 유효하죠. 근데 부자 양성이건 부자 완성이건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말씀, 이거 말씀드린 거예요. 이분이 왜 왔느냐? 왜, 왜 기도를 해서 됐는데 또 딸 문제로, 자식 문제로 나를 치느냐? 두려움 문제를 해결 안 하신 상태, 해결 안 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그래서 이 종범스님 법문, 어, 삶과 죽음의 두려움이란 없다. 한번 들어보세요. 어, 여기에 정, 여기에 두려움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구구절절이 없어요. 두려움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구절절 아는 사람 거진 없어요. 근데 보살님이 무의식중에 봤던 우승택이 그거를 한 일 년간 들고 파서 이제 길을 찾아냈어요. 여기, 여기도 삶과 죽음의 두려움이란 없어요. 뭐 여기 법문에, 스님 법문에도 나와요. 야, 여기 회원님께서 이십오 년간 겪었던 모든 일이 나만큼 고생한 사람 있어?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이십오 년간 겪었던 모든 일이, 지금까지의 일이 꿈이라는 걸 탁 알면 이십오 년간 겪었던 모든 일을 사랑하게 돼요. 그런데 두려운 존재를 사랑하게 되려면 뭘 하나 해, 뭐가 하나 돼야 되더라고. 영혼에서 뭐가 하나 돼야 되더라고. 내가 이거 찾는데 십 개월 걸린 거예요. 이거 찾고 나니까 후, 아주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어, 이젠 사랑할 수 있어요 라는 해바라기의 노래예요. <clears throat> 이거 내가 노래 부를 수 있나? 난 눈물이 메마른 줄 알았어요. 여태 사랑을 다시 못할 줄 알았어요. 오늘 난 자욱한 연기 사이로 사랑의 짝을 보았어요. 제가 그랬죠? 눈물이 나요. 아까 여기처럼, 아까 여기처럼, 어, 이게, 여기 뭐예요? 정난 공부를 했다. 다 좋은데, 나를, 안 좋은 생각이, 여기, 이게 여기, 나 삼 년 전 불교 알게 됐다. 이게 나 금강경을 하면서 알게 됐다. 겉은 바뀐 것이 없지만 속이 바뀌었다. 진짜 속이 바뀌었으면 눈물이 나요.
눈물이 메마른 것 같으면 아직 안, 안 된 거예요. 나는 눈물이 메마른 줄 알았어요. 여태 사랑을 다시 못할, 자기가 두려워하던 모든 존재, 이십오 년간 겪었던 모든 일이 사랑스러워져요. 이 그 노래예요. 난 지금껏 어둠 밤을 헤맸어요. 여태 지워야 할 기억이 너무 많았어요. 오늘 난 식어버린 마음 구석에 사랑의 불씨를 당겼어요. 기워야 될 지역 많고 부끄러워야 될 과거 많고 이십오 년간 생 고생했던 거 많이. 요거요, 영혼이, 자기 영혼이 이 어둠이 어둠이 아니고 이게 전부 사랑으로 바뀌어요. 그러면서 눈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다시 사랑할 수 있어요. 어쩌고 이제 이제 진정 이제 진정 웃을 수 있어요. 방금 하신 얘기 그 눈길이 아쉬워. 그대 곁에서 훨훨 떠날 수도 떠날 수가 없어요. 이 그대가 주인공이에요. 이 그대가 약사경의 신식이었어요. 약사경의 신식. 무생신이 내 부, 나, 나의 부처였어요. 어깨 너머 지킴이가 나의 부처였어요. 그게 주인공이었어요. 이걸 제가 약사경 강의하면서 몰랐어요. 그리고 구생신과 기해생 우승택을 나눴어요. 많은 분들한테 참여드리죠. 그래서 제가 음, 고백이라고 한 거예요. 아마 이분은 지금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이 공부를 오십 일간 하지 않으셔서 이런 걸 하고 있는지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내일은 보살님 거니까 보십시오. 지난, 지난번 거도 다 보세요. 정말 잘 되고 싶으시면. 감사합니다.